먼저 가운데 같이 다정하게 가운데 보시고 촬영하시겠습니다.
위에도 봐주세요.
네, 위에도 이 층도 네, 저희 배려해야죠. 이 층까지 봐주시고요. 네, 그럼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실게요. 안 됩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오른쪽 한번 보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두 분은 잠깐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. 자, 두 번째 누굴까요? <laughs> 장승조, 이창용 페어 두 분 모시겠습니다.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세요. 컨셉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무대 중앙 쪽 바라봐 주실게요.
형 이거 아니야. 여기 내 자리야.
네, 중간중간 이 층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. 네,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거의 연습인데. <laughs> 네, 반대 방향, 네, 왼쪽, 우측도 한번.
<laughs> 메뚜기 같아요.
뒤쪽.
오른쪽 카톡 한 번만.
네. 찾아가는 서비스도 해주시고 계십니다.
이 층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두 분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.
감사합니다.
자, 다음 세 번째. 네, 이지호, 서경숙 페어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두 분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세요. 네, 가운데 먼저 봐주시고요. 네, 중간중간 이 층도 한 번씩 바라봐 주세요. 네, 저 객석 왼쪽 좀 한번 먼저 바라봐 주시겠어요?
네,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두 분 사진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무대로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.
뭐라고요? 가셔도 된다고요? 가라고요? 네. 마지막 시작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네 번째. 이율 문성일 페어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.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세요. 네, 먼저 가운데 쪽 바라봐 주시고요. 중간중간 이 층도 함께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객석 좌측, 네, 우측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선거 유세하시는 것 같아요. 네, 마지막으로 일 초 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두 분 무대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입니다. 김대현, 최성원 페어 중앙으로 나와주세요. 네, 가운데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. 다정하게. 네, 이 층도 중간중간 바라봐 주세요. 네, 객석 좌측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? 네, 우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
어, 정신이 승리야.
네, 감사합니다. 두 분 들어가시고요. 자, 이제 잠깐 쉬는 타임 드릴까요? 네, 다 드릴까요? <laughs> 우리 같이 오 초만 쉬고 다시.